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을 드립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이십구 장을 끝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 자손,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렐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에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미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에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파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십육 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그이가 여호와의 전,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덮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으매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을 잡으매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으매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사장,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숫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기뻐하였더라.
아멘.
예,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히스기야 왕이 등장을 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어, 참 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아하스 왕은 어, 당시에 최적합한, 그때 당시에 열심히 살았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우상숭배하고 백성들을 힘들게 한 왕으로만 되었지만, 신기하게 그 아들 히스기야 왕은 그 모든 우상숭배를 다 던져버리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성전에서 제사 지내는 것으로 이 말씀이 시작을 합니다. 성전 제사를 지내기 전에 정결하게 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제사를 지낼 사람들이 정결하게 했고, 그리고 제사를 지내는데 왕이 이렇게 초라한 건 아니지만 워낙 우리가 어마어마한 막 몇만 마리, 뭐 천 마리 이런 것만 보다가 이십일 절에 보면 수송아지 일곱 마리, 숫양 일곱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 숫염소 일곱 마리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제 번제물로 삼은 거죠. 속죄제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가 하나님 앞에 드림이 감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이제 백성들이 함께 찬양하고 그러면서 또 다시 제사를 드리는데, 그때는 번제물만 칠십 마리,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 다음에 구별하여 드린 소리는 이제 화목제로 보여집니다. 육백 마리 소가 이렇게 수가 턱턱 늘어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 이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 때 사실상 성전 문을 닫고 성전에서 이방신 제사만 하다가 새롭게 제사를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손발이 안 맞는 것입니다. 계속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고 시간은 걸리고, 그러니까 옆에서 제사장 외에 레위 사람들이 성결하게 하고 돕는 이런 모습까지 보게 됩니다. 무너졌던 심령이 회복되는데 이렇게 좀 뻐걱뻐걱거리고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참 기쁨으로 압니다. 어떨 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 좀 어색할 때도 있고, 이게 잘하고 있는 것인가, 그리고 또 좀 부끄럽다. 아, 이게 뭐 다른 나라에서 보면 이 소 일곱 마리 이 창피하게 이게 뭐야 이거, 좀, 좀 보란 듯이 좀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딱 보니까 아니, 제사장이라는 사람들이 고작 그 몇십 마리 몇백 마리, 전에는 천 마리 만 마리 했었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이럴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다 던져놓고 하나님 앞에 첫 번째 드리는 그 서투름 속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과정이었습니다. 어, 우리도 지금이 어떤 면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한 걸음을 나아가는 그 면에 있을 때는 참으로 복된 걸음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가 유창하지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아직도 제대로 잡힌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저는 말씀을 읽어도 왜 이렇게 잘 모를까요? 그런데 그 어색하고 약간 삐긋삐긋한 것 같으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모습이 정말로 복된 모습이고 복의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런 출발점이 되는, 또 출발점을 누리는 그런 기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